안녕하세요. 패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짜돈닷컴의 언박싱 리뷰. 오늘 함께 볼 제품은요, 좀 스니커가 아닙니다. 신발은 아니고요. 박스가 물건 넣은 박스이고요. 여기 보면은 버버리라고 쓰여 있습니다. 버버리에서 최근에 리카르도 티시, 아주 티시 포스로도 유명한 그 리카르도 티시가 버버리의 디자이너로 오게 되면서 또 나온 제품입니다. 요즘 여러 브랜드, 또 명품 브랜드에서 이 스타 디자이너들을 많이 데려와서 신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의 버질 아블로, 그 오프화이트의 버질 아블로라든지, 또 버버리는 또 리카르도 티시를 데리고 왔네요. UPS를 통해서 한국공업에서 구입했지만 UPS를 통해서 온, 그리고 그 인스타그램과 또 카카오톡을 통해서만 판매한 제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 안에는요, 요 문서가 뭐냐면요, 저도 몰라요. 버버리의 그 구입 내역, 영수증이 이렇게 영어로 프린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 이렇게 뜯는 탭이 있네요. 뜯는 부분이 있습니다. 뜯는 부분을 뜯으면 안에도 이렇게 금박으로 되어 있어요. 그거는 중요치 않고요. 박스를 열면 짜잔! 티시와 함께 일하게 되면서 나오는 이 로고 태그 있고요. 여기 보면은 QR코드로 어떻게 하라는 게 있네요. 뭘까요? 그리고 스티커인가요? 스티커들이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버버리, 새로 바뀐 이 폰트에 버버리 로고와 함께 들어있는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버버리 쇼핑백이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금박으로 된 버버리 런던 잉글랜드 쇼핑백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또 박스 밑에는 버버리에서 이제 발급한 또 봉투가 들어있는데요. 버버리 런던 잉글랜드, 뭐가 이렇게 많네요. 네, 역시 여기도 배송 인수증이 있고, 반품 신청서 이런 게 있고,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보증서나 마찬가지네요. 보증서 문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쇼핑백에, 종이백에 들어있는 제품은 짜잔! 버버리의 모노그램 화이트 스웨트셔츠입니다. 화이트 스웨트셔츠. 네, 새롭게 바뀐, 그리고 한정판 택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를 조심스럽게 까서 보면은요, 짜잔! 요것이 바로 2018년 10월 17일 아주 짧게 한정 발매한 버버리 화이트 스웨트셔츠입니다. 네. 택의 모습, 이런 택들이 달려서 들어있고요. Made in Italy로 되어 있고, 좋네요. 향기도 좋네요. 아주 기본적인 셔츠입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또 이 긴팔 스웨트셔츠와 함께 또 반팔 셔츠도 나왔는데, 또 많은 분들이 이 셔츠를 또 멋있게 또 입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짜돈닷컴의 언박싱 리뷰 버버리 스웨트셔츠 한정판 2018 FW 한정판으로 나온 모노그램 셔츠의 언박싱을 함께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